셀로코인 전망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오늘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지금이 최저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인 단가까지 내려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격이 사백 원대 전후인데 육십일선, 이 백이십일선과도 너무나도 많이 멀어졌고요. 이 셀로코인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고점에 물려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단기적으로 이 셀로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셀로코인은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약 이천억 원 정도 되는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차트로 봤을 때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자리다, 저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제가 알트코인 차트를 보실 때는 주봉 켜놓고 상장 직후에 거래량을 많이 참고하셔라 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이 셀로코인 대량 거래량이 터진 구간을 보시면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약 오백오십 원부터 이천오백 원대까지 굉장히 높은 단가에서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가격이 떨어질 때는 계속해서 거래량이 줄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양봉에서만 거래량이 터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셀로코인 가격이 지금까지 빠지면서 세력들이 나간 거 아니냐, 잡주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만약에 세력들이 팔고 나갔다라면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 거래량이 많이 출현을 해야 되지만, 보시다시피 셀로코인은 이렇게 올라갈 때 양봉의 거래량이 붙고요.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없는 걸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오백오십 원 이상 그리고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계속 거래를 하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는 주봉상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여기 주황색 파란 색깔 선이 보이시죠? 가격으로 따지면 약 팔백 원 전후가 될 수 있겠는데요. 현재가가 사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매수해도 고점까지 약 백 퍼센트 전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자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이 셀로코인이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동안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손실이시거나 좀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이 셀로코인의 전망은 팔백 원을 찍고 매물대 소화를 한 다음에 전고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셀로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하고 계신 분들까지 꼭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분석한 이 셀로코인의 최종 목표가까지 꼭 보시고 대응하시는데 꼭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고요. 고정 댓글에도 제가 링크를 달아뒀습니다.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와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오게 되고요. 하단으로 내리시면 자동매매 설명과 저희 앤드류 관점방 입장 버튼이 있으니까요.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저희 앤드류 팀에서 만든 이 세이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총 손익이 백칠십오 퍼센트라고 나오고요. 최대 자본 감소는 이게 손실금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폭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 거래가 이게 장기 투자가 아니고요. 단타 매매인데 총 백오십구 번의 거래를 해서 수수료를 제외하더라도 백칠십오 퍼센트의 수익이면 굉장히 양호한 거죠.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쓰는 열세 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부터 매수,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되게 돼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이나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돈을 못 버는 게 매수는 잘 했더라도 익절이나 손절을 어디서 할지 몰라서, 그리고 감정을 배제하지 못해서 손실이 나기 마련인데 이 모든 것들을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좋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매수와 매도, 그리고 익절과 손절까지 이렇게 차트에 전부 다 표시가 되고요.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우리 구독자분이라면 모두 손실이 얼마나 났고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손실은 짧게 보고 익절은 좀 길게 가져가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실은 짧게 보고 이만 불씩 보고요. 십사만 불 익절, 그리고 계속 이만 불씩 손실을 보다가 또 이십육만 불 익절, 이런 식으로 추세를 먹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받으시는 방법도 저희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꼭 눌러주시고 저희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하단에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알파벳 반자동 지표 무료 체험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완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